치소스?
응? 발톱 나 한 손으로 들고 넘어졌는데?
엥?
이거
뭐라고요?
저거 넘어질까 봐 불안했어.
아,
아, 허리야. 정리하는 거야?
정리해야지, 석고실은. 아, 너무 실패가 많았어.
무슨? 뽑다가?
컵 이가 나가가지고 한쪽 완전 얇아지는 거야.
아, 어.
개빡쳐.
아,
똑같은 말.
어.
다 같은 생각이지.
응.
개빡쳐.
아.
어? 이게 내 첫 영상이 될 수도 있겠다.
유튜브?
어.
안경 쓰고 다시 해야 돼.
모자이크 해줘?
어?
모자이크 해줘?
아, 그럼.
어, 해야 돼. 아쉽다.
어, 아쉽지, 나도.
음, 모자이크 안 하면 좋겠는데.
자, 내가 안경 안 쓰고 다시 출연해줄게.
그래. 개웃겨. 이거 나 다른 사람 건데?
뭐라고?
다른 사람 건데 좀 썼어요.
영상에 나왔어요.
요정 멍청이. 이거든. 박지수 누가 따라가. 아이고 힘들어요.
편의점 갈 거야?
갈 거야? 가자.
아니, 니 배고프다 그래서.
아니, 나 이제 해탈했어. 별로 그렇게 배 안 고파.
그럼 말아.
알아?
마라탕?
마라탕?
맛있겠다. 의식의 흐름.
영상 껐어? 아니, 이제 켰어.
음.
우와! <laughs> 나 핸드폰 씻어야
뭐야! 깜짝 놀랐네.
어, 미친. 핸드폰 씻을 뻔했네.
핸드폰 안 씻었어?
어.
다행이다.
케이스만 씻었어.
진짜 바보 아니야? 손에 들고 있다가 같이 씻었지.
어, 이렇게 물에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.
진짜 웃기다.
내 자리는 다 할걸? 더러워.
언니 자리 다 안다고 사람들이?
응, 곽지수 자리.
변화정 자리 제일, 제일 심각해.
터진 거 같아, 우리 자리만. 약간.
아니야. 우리 자리만 그런 것도 아니네, 보니까.
아래를 봐.
응.
얘네는 아래 뭐가 없어.
그렇네. 깔끔하네.
응.
나는 절대 안 쓸어.
응. 왜 쓸어?
예. 쓰는 게 뭐죠?
빗자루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못해.
<laughs> 빗자루 사용법 알려주세요.
네이버에 검색하면.
<laughs> 네이버에 빗자루 사용법 좀 알려주세요. 짜장면 시켜 먹어. 나랑 안 먹어.
먹었어. 점심 안 먹었어.
아!
성수에서.
진짜 너무한다. 진짜 너무한다.
그래서 우리 내일도 먹나 봐.
됐어, 언니랑 이제 짜장면 안 먹어.
내일 삼겹살 먹.
삼겹살 먹자고? 먹고, 먹고가 아니라. <laughs> 수업, <laughs> 정신이 없네. 수업 끝나고, 수업 끝나고 작업을 바로 한 다음에 조금 뭐 정리 마무리하고.
먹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. 응.
근데 작업할 게 없어, 이제 나.
하고 돌아오는 게 나아.
뭘.
이건 작업할 게 없다며.
이거? 할 게 없어. <laughs> 할 게 어딨죠?
이거 혹시 투명 망토?
궁금. 대체 어디가 할 게 있는지. 이거 보니 내 그게 아니라 내 단어장이란다.
아, 귀여워. 공부했어, 어제? 그거 한다고 공부한 거 아닌 거 알지?
어제? 응. 또 외웠어. 약간 흙이 내 자리에 앉아있는 것 같아.
귀여워.
언니랑 팔로우했다.
<laughs> 좋은 소식이네.
응, 정음 언니랑 인친이야.
우와.
아, 문이 열렸을까?
너 나랑 인친할 때도 그렇게 기뻐했어?
당연하지.
그렇지.
어, 맞아.
이현이 왜 나한테 인스타 팔로우해? 이랬겠지.
아니야, 내가 먼저 팔로우했잖아. 와, 바로 가. 내 가라고.
안녕.